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이제 우리 신앙생활도 좀 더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나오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져서 여러분의 주보 안에다가 제가 봄을 알리는 어, 말씀을 좀 적어놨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보시고 우리의 신앙도 이제 솟아오르는 그런 신앙이 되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오늘 본문을 우리가 곧바로 소개하기 전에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레미야 당시에 그 배경이 어떻게 되었는가, 이걸 먼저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 우선 남유다의 이스라엘 이야기인데, 이 남유다에는 역대 좋은 왕들도 있었고 나쁜 왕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주전 육백구 년경에 남유다의 요시라, 요시아 왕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왕이 있었는데, 아, 이 왕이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남유다는 아주 세속적이고 또 너무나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왕들이 나타나게 되어서 결국에는 이 나라가 참 어려운 나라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아, 그때에 요시야 왕이 죽으면서 그의 아들 가운데 여호야김, 미스터 김이라고 하는 왕이 이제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아, 요시야 왕이 이제 죽으면서 정말 좋은 영향력을 많이 받았는데, 이 자기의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되면서 그때부터 우리 그림을 한번 볼까요? 아, 굉장히 이집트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여호와 왕은요, 이집트가 세운 그런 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역대의 요시야 왕 그 아내와 또 아들들이 이렇게 널리 이렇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유대 땅을 중심으로 지금 중동의 패권을 과거의 최강국이었던 이집트하고 또 다시 이제 막 떠오르는 최강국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벨론이었어요. 그 중동의 최강자의 자리를 놓고 이제는 치열하게 싸움을 하고 있는 이런 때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입장에서는 이집트에, 원래 이집트가 이 유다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붙어 있어야 될지, 아니면 지금 막 떠오르는 저 바벨론에 우리가 붙어야 될지, 이것이 정말 많은 갈등으로 일어나게 돼요. 근데 이거, 이런 것을 통해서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이 막 갈팡질팡하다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테니까 어느 쪽도 선택하지 않고 우리의 주체적인 주권을 가지고 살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죠. 참 멋있는 말이에요. 이게 정말 멋있는 말이죠. 하나님께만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나라의 민족을 맡기겠습니다 하는 말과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 말을 뒷받침하는 대로 살아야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그렇게 말만 했지 그 말을 그대로 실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이 왕이 우상을 더 많이 섬깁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 보면서 안타까워하셨기에 당시의 선지자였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셔서 주의 종이 그 말씀을 전하게 만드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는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돌아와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집트를 통해서 너희들이 그동안 받은 영향이 우상을 섬기는 그것이었고 또 너무 세속되었으니까 이제는 이집트를 따라가지 말고 아, 하나님이 세운 나라 바벨론을 들어서시니 바벨론 쪽에 너희들이 서라, 이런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사람들은요, 자기의 뜻과는 반대된다고 그를 매국노로 비난하게 되어집니다. 나중에는요, 그 주택에서 나오지 못하게끔 가택 연금을 하게 되죠. 바로 이런 복잡한 배경 속에서 오늘 예레미야 삼십육 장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새로운 왕이 된 지 사 년이 지나요. 사 년이 지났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어느 날 이렇게 명령해요. 그동안 내가 너에게 그 준 그 메시지, 그 메시지를 너만 가지고 있지 말고 그걸 글로 적어라, 이렇게 명령을 해요. 그래서 그동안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요, 두루, 두루마리라고 하는 것에다가 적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종이가 없었어요. 그렇게 많지 않고 또 뭐 이렇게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기록하려면 양을 잡아서 그 양 가죽을 말려서 그리고는 뭐 그 비슷한 것을 말려서 거기에다가 직접 이렇게 적어야 돼요. 그래서 참 어, 옛날 고대어 히브리어로 이렇게 어, 새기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거기에 주로 적힌 메시지는 그동안 하나님이 줄곧 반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메시지예요. 회개하라. 그리고 하나님께로 너희가 돌아와라. 그러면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동안에 하신 말씀에 왜 갑자기 글로 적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 말이라는 것은요, 그 사람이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그 사람들은 들어요. 그러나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듣게 하려면 글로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설교하는 걸 여러분 듣는 것만으로는 그냥 여기 있는 분들이 그냥 듣는 거죠. 그러나 이걸 책으로 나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또 다음 세대들이 그것을 어, 나눌 수 있으니까 글이라는 이 효과는요, 확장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전하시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 향해서 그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지게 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이야기를 글로 적어서 기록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서기관 중에 믿음이 있고 정말 똑똑한 바룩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서 자기 하나님 앞에서 받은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그 바룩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적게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막 열심히 기록하고 있을 때요, 그때 당시에 국제 정세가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이집트 전통적인 강대국과 새로운 강대국인 바벨론이 중동의 패권을 놓고 지금 전쟁을 하고 있댔잖아요. 그런데 주전 육백오 년에 바벨론이요, 이집트와의 전쟁에서 이기게 돼요. 그리고는 바벨론 중동의 최강자가 이것이 바벨론이 됩니다. 그러면서 친이집트 정책을 펼쳤던 유다 땅은요, 바벨론에게 복수를 당하게 되어서 침공을 당하고, 이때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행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끌려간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이 누가 있느냐 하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끌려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 번의 침공으로 끌려가는 게 아니에요. 계속 바벨론에서 시간만 되면 틈만 나면 이 유다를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해서요, 그곳에 어, 전쟁 포로를 다 끌고 가는 그런 일이 어, 수도 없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이 난 이 여호야김 왕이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게 됩니다. 바로 이때 예레미야가 지금이야말로 온 백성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동안에 기록했던 그 두루마리를 들고 나와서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낭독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많은 백성들이 또 관료들 앞에서 낭독을 하는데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하나도 구구절절 맞지 않는 말씀이 없는 거예요. 다 이들에게 맞는 말씀이요. 또 그 말씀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가슴이 뜨끔거리고서 우리가 이제 잘못 살았구나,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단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왕도 들어야 되는데 왕이 없어요. 왕이 없는 그 자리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몇몇의 관료들이 이 좋은 말씀을 왕도 들어야 되니까 그 말씀을 왕에게 가지고 가서 왕 앞에서도 똑같이 하나님이 전해준 이 말씀을 낭독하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낭독을 하게 돼요. 그랬더니 이 왕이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듣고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그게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나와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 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아멘. 왕이요, 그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듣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는 그 읽혀지는 그 말씀을 칼로 두루마리를 다 베어서 그 말씀을 앞에 있는 화롯불에다가 다 던져서 태우더라는 거예요. 옆에서 신하들이요, 그러면 안 된다고 만류하지만 왕이 절대로 그 말을 듣지 않아요. 이런 가짜 뉴스나 가짜 예언을 가지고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백성들을 불안하게 하는 이런 말은 없애야 된다. 그러면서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불태웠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말씀을 예언하고 기록한 예레미야나요, 또 그 서기관 이 바룩을 당장 체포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이때부터 예레미야와 바룩은요, 정말 지명수배자가 되고 그 둘을 체포하기 위해서 왕의 사람들이 그를 쫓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두루마리를 기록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때가 되어서 낭독하게 하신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이걸 듣는 왕과 그 나라 귀족들과 그 나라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진정으로 회개하기를 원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백성들이나 몇몇 관료들은요, 성전에서 그 말씀을 낭독할 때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마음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왕은요, 다른 사람들의 회개하는 이 말씀을 똑같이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왜 다른 관료들과 백성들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또 여러 가지 뉘우침이 있었지만 왕은 똑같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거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는 걸까? 그 이유가요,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것은 왕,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여호야김이 듣고 싶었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는 너를 무조건 이기게 해주겠다. 이유 없이 조건 없이 너는 모든 일에 제일 강하게 할 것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난 너를 제일 사랑한단다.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소리를 듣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소리는 뭐예요? 자기의 뜻과는 전혀 반대되는 뭐라고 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라, 회개해라, 잘못을 인정해라. 그리고 이집트에 의해서 세워진 그 왕이지만 그 이집트를 버리고 바벨론에 굴복해라. 지금 들려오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모든 말씀은 내 생각과 정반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듣고 싶지 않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내 생각과 다르고 내가 듣고 싶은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내가 거부하는 거죠. 거부해요. 결국 이 왕은 뒤에 가보면 더 강해진 바벨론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내 소원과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 말씀 사이에 충돌로 갈등으로 얼마나 고민하고 있는지 몰라요. 내가 바라는 것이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기대하는 거, 이 그런 것은 이런 건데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완전히 다른 말씀을 하실 때 우리는 고민하게 되어집니다. 때로는 괴로워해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 마음이 정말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내 생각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그 어려운 입장에 놓일 때가 종종 많아요. 너무 많아요. 분명한 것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이 여호야김이, 이 왕이 선택한 길을 우리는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들으셔야 돼요. 그걸 우리가 교훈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정말 놀라운 중요한 결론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동의가 되어서 아멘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래도 내가 듣고 싶지 않는 그 소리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반드시 아멘으로 응답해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론 중간에 고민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 생각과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고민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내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고 갈등하고 생각이 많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과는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앞에는 아멘이어야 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말씀 앞에는 아멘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과 다르다고 그것을 아멘하지 않는 성도들이 참 많아요. 왜? 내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참 이것이 힘든 거죠. 우리가 참 아멘 한다는 것이 힘들어요. 왜? 인간에게는 내가 편한 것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되지 않을 때는 힘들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뭐가 문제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내가 보고 싶은 하나님만 보는 거예요. 내가 편한 대로, 듣고 싶은 대로, 내 생각대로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씀이 들려올 때, 아, 저 말씀은 내가 평상시에 늘 생각하던 말씀이야. 그러면 아멘 해요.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거나 내가 근시, 뭐 전혀 관심 없는 말씀이면 아멘을 안 한다는 거죠. 지금도 아멘 안 하잖아요. 그죠? <laughs> 내가 편한 것에 아멘 하는 것은 당장 좋아요. 당장 편해요. 그러나 그 신앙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확정 편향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신앙은 나에게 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때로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신앙의 확정 그 편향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는 많은지 몰라요. 듣고 싶은 말씀에 아멘 하는 만큼 듣고 싶지 않은 말씀에도 아멘 할 수 있는 건강한 신앙인이 여러분들 다 되시길 축원합니다. 거기에서부터 그 선택이요, 여러분의 인생의 살 길이 되어지는 것이고, 또 이 선택을 우리가 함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너무나 편향적이에요. 우리가 작은 나의 시선 때문에, 또 나, 나의 과거의 경험 하나 때문에, 또 잘못된 지식 하나 때문에 그 큰 하나님을요, 내가 내 생각 속에다가 가두려고 하는 일이 종종 나타나게 돼요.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내 생각 속에 가두어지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째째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형편이 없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처럼 이분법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다시 내 생각과 달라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또 만나시고, 지금까지 만난 하나님과 또 다른 모습으로 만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그동안 애써서 준비하고 기록한 두루마리가요, 왕의 폭언과 폭군으로 다 불태워져서 없어졌어요. 여러분, 이 모든 걸 하나님이 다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세요. 두루마리를 다시 기록해라. 왕이 그 모든 것을 다 불태웠지만 이제 다시 말씀을 기록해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처음부터 바룩과 함께 그 말씀을 다시 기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기록된 말씀에는 첫 번째 기록된 말씀보다 더 분량이 많아져요. 뭐가 더 추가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요야김과 또 남유다 왕국이 어떻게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인가, 이것을요, 어, 더 적다 보니까 전편보다 말씀이 훨씬 더 두꺼워진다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을 다시 힘들지만 기록하는 예레미야와 바룩의 모습으로 오늘 반무, 어, 본문이 끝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본문 속에 등장하는 상반된 두 인물을 소개하면서 제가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선 한 부류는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기록한 서기관 바룩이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바룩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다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기록하고 나중에는 성전에 가서 그 말씀을 두루마리를 펴놓고 낭독을 하잖아요. 그때 그렇게 함으로써 이 바룩은 왕에게 미움을 받아요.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치맹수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베루, 아, 이 바룩은요, 자기가 세상에 설 자리가 없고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는 그 말씀을 내가 내 현실 가운데서 전혀 상관이 없고 주저없이 순종하면서 끝까지 두루마리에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교하는 마음으로 기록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부류가 누구예요? 바룩 말고 왕의 옆에 있었던 신하들, 고위 관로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성전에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했어요? 마음속에 회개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우리의 조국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된다는 걸 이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왕이 잘못 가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왕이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결국에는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했지만 어떤 것도 더 이상 하지 못하는 그런 것을 보게 돼요. 대부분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비참하게 죽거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회개도 했습니다. 마음의 변화도 일어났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들은 비참한 인생이 되었어요.
그런데 바룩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시작. 내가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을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에 우호적이었는데 망한 인생이 있고 칭찬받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을 바라보느냐, 여기에 있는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느냐. 비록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결국 이 역사의 주관자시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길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눈앞에 거 사람의 어떤 여론, 사람들의 모습을 보지 않고 눈을 들어 세상 너머의 그 역사에 하나님을 바라본 이 바룩, 그 바룩의 인생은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칭찬을 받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관로들은요, 어때요? 왕이 잘못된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나 왕의 명령에 황명했을 때 당장 닥칠 어려움이나 두려움이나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눈앞의 것 때문에, 당장의 눈앞에 있는 현실 때문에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선택이 비참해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호적인 태도를 갖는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있느냐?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없어요. 우호적인 마음은 있을 수 있어도 그게 믿음이 아닙니다. 그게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 결국 믿음의 결과는 우리가 현실 너머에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내 눈앞의 것을 바라보느냐, 이 선택에 따라서 인생의 결과는 바룩과 관로들처럼 나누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이런 분들 있죠. 내가 언젠가는 교회 나갈 겁니다. 뭐 지금은 뭐 이렇게 참 교회가 좋고 이런 거 내가 다 압니다. 그러나 내가 아 조금 있다가는 교회 나갈 겁니다. 내가 교회 와서 보니까 성가대도 참 좋은데 내가 성가대도 내가 설 겁니다. 어떤 분은 나 정말 언젠가는 예수님을 내가 잘 믿는 사람이 될 겁니다. 이분들 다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우호적인 태도를 갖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우리가 옆에서 권면했을 때, 아 그래요, 나도 아는데 내가 언젠가는 갈 거예요. 나는 언젠가는 열심히 그렇게 할 겁니다. 이건 다 복음 앞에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우호적이지만 이분들은 당장의 현실들 속에 그곳에 갇혀 있는 거예요. 나 지금 장사하는 것 때문에, 나 지금 애들 봐야 되기 때문에, 나 지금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나 지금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이 현실 보느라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호적이에요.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차이예요. 이 차이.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이런 분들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내 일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를 정말 많이 빠질 때가 많아요. 우선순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나는 우호적이에요. 교회에 열심히 가서 헌신하고 싶고 이런 일도 저런 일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많이 하고 싶어요. 그런데 당장에 눈앞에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자꾸 내 결심이 좌절돼요. 내 결심하는 것이 다 무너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에 눈앞에 것을 여러분이 보겠습니까? 내 눈앞에 수없는 일들이 있지만, 내 눈앞에 산정적인 것이 있지만 눈을 들어서 주를 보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중요해요. 이것이. 여러분, 앞만 보지 마세요. 앞만 보지 마세요. 뉴스를 봐야죠. 신문도 보시고 세상 돌아가는 정보도 얻으셔야죠. 그러나 그것만 보지 마시고 그리스도인들은 눈을 들어서 저 멀리를 봐야 돼요. 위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길을 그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떤 일이 온다 할지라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원칙을 잘 지키면 결과는 따라오는 거예요. 원칙을 잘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그 원리를 우리는 잘 배우고 지켜야 돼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이 말씀은 세상에 살면서 수없는 선택을 해야 하는 우리들에게 원칙을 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원칙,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불편하고 힘들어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좀 상충되고 내 뜻이 그렇게 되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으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오후에도 이만큼 아멘 해야 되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눈앞에 오늘 있는 이 사건요, 우리가 외면하지 못하죠. 삶을 살다 보니까 내 앞에 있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오늘 누구의 말 한마디에 오늘 내 눈앞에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눈을 들어서 멀리 보십시오. 멀리 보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보입니다. 이 성경의 답을 기억하셔서 저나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해도 후회하지 않는 그런 인생으로 또 결정으로 우리는 승리하고 우리의 삶에 행복한 열매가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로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